오늘은 12신살 중 재살입니다. 흉살 중 흉살이라 불릴 만큼 강한 살이죠. 연주에 재살이 있다면 조상 중에 병과 사고로 인한 갑작스런 죽음이 있었을 수 있어요. 본인도 관재수, 질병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한다면 위기관리 능력이 생겨요. 월주에 재살이 있다면 가족 간의 사고, 실물 손해, 구설수가 따르기 쉬워요. 가족과의 인연이 깊지 않고 독립운이 강하게 작용해요. 일주에 재살이 있다면 부부운이 불안정합니다. 배우자와의 급작스러운 이별이나 사고수가 있으니 결혼 전 심사숙고가 필요합니다. 시주에 재살이 있다면 자식과의 관계가 약해질 수 있어요. 극단적으로는 자식이 비명행사하거나 집을 나가는 경우도 있으니 과한 기대보다 자식을 믿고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해요. 재살은 강한 살이지만 조심을 한다면 위험을 미리 감지하고 피할 수 있는 경고등이 돼요. 당신의 사주엔 재살이 어디에 있을까요? 다음 신살 시리즈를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